자, 수학의 답, 인수분해를 이용한 수의 계산입니다. 자, 여러분들 곱셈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도 있고요. 인수분해를 이용한 수의 계산도 있는데 둘 중에 난이도가 어느 게 더 높냐라고 했을 때 인수분해를 이용한 수의 계산이 더 난이도가 높습니다. 자, 오늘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유형 하나를 제시해 드릴 겁니다. 자, 오늘의 수학의 답 어느 부분에 있냐면 바로 이 뒤에 괄호에 있습니다. 이 뒷부분의 괄호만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으면 이 인수분해를 이용한 수의 계산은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오늘 이 뒷부분의 포인트를 잡아서 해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공부할 내용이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수를 계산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수를 계산하는 예들이 있겠죠. 그 예를 먼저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 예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내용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잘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요 아래에 있는 숫자 13 곱하기 13.4 곱하기 59 더하기 13.4 곱하기 41 각각 하려면 굉장히 귀찮은데 이렇게 우리가 둘의 곱이 더해져 있다라고 바라봤을 때 13.4가 공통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수분해하듯이 공통인수 빼내는 방법으로 13.4를 빼내주면 나머지가 뭐가 되냐면 59 더하기 41이겠죠. 그래서 59 더하기 41을 써줬더니 이 뒷부분이 간단하게 나오게끔 숫자가 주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100 곱하기 13.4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13.4 곱하기 100은 1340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고요. 이 1번 유형은 어려워하지 않는 유형입니다. 자, 두 번째 유형도 마찬가지로 제곱의 차 굉장히 많이 쓰죠. 이 제곱의 차를 쓸 수밖에 없는 형태가 딱 숫자로 주어져요. 모제곱 빼기 모제곱이면 당연히 한 번 더하고 빼는 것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게. 그러니까 55하고 45를 한 번 더하고 한 번은 빼주고, 근데 더해줬더니 그대로 100이 될 테고 빼주면 10이 되니까 결국 100 곱하기 10은 1000. 굉장히 쉽게 계산할 수 있죠. 이걸 실제로 계산하려면 귀찮은데 우리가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편리하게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수학의 답 포인트는 바로 이 3번입니다. 자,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이 a 더하기 b의 제곱이 된다라는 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 공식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텐데요. 자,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진다는 얘기예요. 98의 제곱 더하기 2 곱하기 98 곱하기 2 더하기 2의 제곱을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라라는 말의 의미는 98을 우리가 a로 바라보고요. 2의 제곱에서 요 2를 b로 바라보면 이 부분이 a제곱 더하기 2 a b 더하기 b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결국 98 플러스 2의 제곱, 즉 100의 제곱이니까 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지금처럼 친절하게 분리해서 써주면 괜찮습니다. 근데 실제 문제에서는 98의 제곱 더하기 이 부분을 그냥 계산해서 하나의 수로 써요. 즉 뭐예요? 4 곱하기 98이죠. 98 곱하기 4를 생각해보면 4, 8에 32, 4, 9, 36, 392예요. 이렇게 그냥 주어질 거예요. 그리고 뒤에 2의 제곱 이렇게 주어지면 이걸 갖다 우리가 인수분해 공식이라고 잘 생각을 못한다는 얘기예요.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아이디어를 가져야 되냐면 양쪽 끝이 제곱으로 돼 있는데 가운데 수가 들어가 있어. 적당히 큰 수가. 그러면 이 수가 98이나 앞에 있는 이 수나 이 뒤에 있는 수와의 곱으로 표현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결국 392를 98로 나눠보는 겁니다. 거꾸로. 그래서 392 나누기 98을 계산해서 98을 계산해보면 여기가 9, 4 해보면 9, 4, 36, 4, 8에 32 떨어짐을 확인한 후 결국 392가 4 곱하기 98인데 우리가 공식 자체가 가운데가 2ab잖아요. 즉 2y 곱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결국 4 곱하기 98에서 요 4를 2y 곱으로 표현해보면 2 곱하기 2 곱하기 한 다음에 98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의 형태를 만들어주는 건데 지금 설명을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1, 2, 3번 중에 이 3번이 가장 복잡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학의 답은 바로 이 3번에 관련된 그러한 유형을 잡아봤는데요. 자, 지금 칠판에 보이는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여 다음을 계산하는데 앞부분은 우리가 조금 전에 연습했듯 198의 제곱 빼기 4가 당연히 2의 제곱일 거예요. 그러면 제곱의 차니까 어떻게 해줄 거예요? 한 번은 198하고 2를 더하고 한 번은 198에서 2를 빼는 방법으로 인수분해 공식을 적용할 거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실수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뒷부분이라 그랬습니다. 자, 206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1236을 보는 순간 감이 안 온다고요. 그럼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자 그랬죠? 좀 전에? 그쵸? 앞에 있는 206과 뒤에 있는 36은 6의 제곱이니까 결국 6과 206의 곱으로 이 부분을 해석을 해보자라는 얘기야. 그렇다면 1236을 갖다가 우리가 206으로 나눠봐야 되겠죠. 206으로 나눠보면 어떻게 됩니까? 얼마가 들어오죠? 6이 들어오죠. 그래야지 6, 6에 36, 6, 22에서 똑 떨어지니까 결국 이 부분이 무슨 얘기냐? 2 그대로 내려왔고요. 1236을 우리는 206 곱하기 6으로 생각하자.
이걸 여러분들이 할 수 있으면 이 문제를 틀리지 않는 거예요. 그럼 뒷부분은 당연히 6의 제곱이고 앞부분은 206의 제곱이니까 결국은 이걸 계산해 보면 a제곱 빼기 2ab죠. 그리고 뒤에 b제곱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206a 빼기 b의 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그 다음 사이에는 뭐가 있었냐면 지금 더하기가 있었으니까 이제 계산해 보면 200 곱하기 얼마가 됩니까? 196이 되는 거고 더하기 여기는 우리가 200의 제곱이죠. 간단하게 200의 제곱 이걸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시면 답이 나오는 거죠. 답을 뭐 계산하는 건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텐데 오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어느 부분이다? 이 부분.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데 수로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잘 안 보인다면 어떻게 하자? 아, 앞에 있는 수와 뒤에 있는 수, 이 제곱근으로 이 수, 큰 수를 갖다가 곱으로 표현해보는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익혀주신다면 절대로 이 유형을 틀리지 않습니다.